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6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6장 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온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5장의 말씀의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또 6장의 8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5장 1절로 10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큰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아 메시아 그리스도로 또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께 중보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육신의 제사장의 계보인 아론의 혈통이 아닌, 아론의 계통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신 바로 멜기세덱 제사장의 그 계통을 따라 이 땅에 오신 대제사장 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서 바로 그 대제사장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하나님 앞에 고하면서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에 오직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바라고 사모할 것을 성경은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어지는 5장 11절 말씀부터 또 6장 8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믿음 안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그런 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때에 우리 안에 모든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6장 8절까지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라고 하는 그런 말로 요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먼저 살펴보면 11절 말씀에 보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자, 바로 앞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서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했는데, 바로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멜기세덱의 제사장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가 창세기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는 것인데, 바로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원한 제사장으로 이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 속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 어떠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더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지만, 그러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11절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영적인 그 세계의 말씀들을 듣기에는 아직도 신앙의 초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영적인 말씀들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더 할 수가 없노라 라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5장이 지나서 6장 지나 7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7장에서 멜기세덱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이 어떤 영적인 존재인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듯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대제사장으로 보내주신 것에 대한 영적인 말씀들이 7장에서 더 계속 깊이 있게 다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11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러한 마음의 기도와 묵상을 하게 됩니다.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더 깊이 있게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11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속의 기도는 하나님, 듣는 것에 둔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듣고 그 말씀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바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시는 것들을 바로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듣는 것이 둔한 자가 아니라 듣는 것이 아주 지혜롭고 또 분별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그 말씀 앞에 온전하게 순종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지도록 오늘 이 말씀 의지하여 기도해야겠습니다. 자, 12절의 말씀에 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자, 여기 12절의 말씀은 초대교회 성도들에 대한 그러한 책망의 말씀이 이 속에 담겨 있기도 합니다. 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연조가 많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믿은 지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당연히 마땅히 이제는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즉 너희들이 이제는 예수의 복음 안에 거한 지 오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누군가로부터 배워야 할 자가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군가에게 가르쳐야 할 그러한 위치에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가 오히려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그런 초보에 대해서 가장 초보적인 말씀을 누군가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야 할 그런 처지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안타까운 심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랜 동안에 예수를 믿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이제 말씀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짐으로 인해 그 말씀으로 누군가를 세워주고 누군가를 가르쳐주고 그렇게 말씀에 가르치는 그런 위치에 서야 되는데 계속해서 늘 초보적인 그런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성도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제는 장성하여 단단한 음식도 먹어야 되는데 여전히 계속해서 젖이나 먹어야 하는 그러한 형편 가운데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의 말씀에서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14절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자, 여기서 단단한 음식과 젖이라고 하는 것을 비교하면서 젖을 먹는 자는 어린아이지만 단단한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자는 이 사람은 장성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의미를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떤 것이 주어지더라도 이것을 믿음 안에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사람, 바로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겠는데 아직도 여전히 초보적인 신앙, 가장 초신자와 같은 그러한 상태로 그저 젖이나 먹어야 할 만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냥 은혜만을 바라며 복을 얻기만을 바라면서 내 삶에 단단한 쓰디쓴 하나님의 그 충성되고 헌신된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촉구와 명령 앞에서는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어린아이 같은 영적인 상태, 바로 이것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4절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다. 그래서 장성한 사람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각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은 선과 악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쁘게 여기시지 않는 것들을 잘 구별하여서 이것을 분별하고 더욱더 연단을 받는, 더욱더 훈련되어지는 영적인 삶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저 단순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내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로우면 그것은 받지만 쓰디쓴 약이 되면 받지 못하는 그런 일이 아니고, 오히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받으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약이 되어진다면 그것이 비록 쓰디쓴 말씀이라 할지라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줄 아는 그런 성숙된 그런 신자가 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의 말씀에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서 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단단한 음식으로 비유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야 할 그 말씀들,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명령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롭게 살아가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들, 이것을 말씀을 내게 가지고 와서 내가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경험해야 되는데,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초보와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의 이 기록자는 성도들에게 단단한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장성한 신자가 되어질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 신앙의 연조가 많을수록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런 아름다운 성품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단단한 음식을 우리에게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아멘으로 받아서 말씀을 잘 소화해낼 줄 아는 그런 능력의 성도가 되어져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든지 간에 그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더욱더 성숙시켜 나가는 그러한 성도의 삶, 바로 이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씀의 초보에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되어서 더 깊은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 안으로 들어갈 줄 아는 그러한 영적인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6장으로 넘어오면 6장 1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자, 여기 6장 1절과 또 2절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다시 말하면 초신자처럼 그런 초보적인 단계에 머물지 말고 이 초보적인 단계에서 벗어나서 2절 맨 마지막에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이 말은 성숙하여서 장성한 신앙인으로서 성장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성숙한 경지로 나아갑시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성숙한 경지에 이르도록 나아가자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중간의 말씀에서 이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 그래서 회개에 대한 것도 이제는 여기서 더 한 발짝 나아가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시 닦지 말고, 즉 회개에 대해서 또다시 또다시 계속 거듭하여 듣고 또 듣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숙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죽은 행실에 대한 회개는 언제나 내가 잘 훈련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죽은 행실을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며 믿음 안에서 더욱더 성숙한 그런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더욱더 성숙되어서 신앙의 삶에 대해서 누구의 가르침이 필요 없을 만큼 내 신앙을 내가 굳건하게 지킬 줄 아는, 하나님께 대한 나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서 늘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할 줄 아는 그런 독립적인 신앙, 견고한 신앙, 반석 같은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된다고, 그래야 더욱더 성숙하고 장성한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한 교훈, 그래서 세례를 받는 것이 어떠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 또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안수하여 주시기를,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시기를 바라는, 그래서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머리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 안수하시는 그 은혜와 또 죽은 자의 부활과 그 후에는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이 복음의 말씀들을 다시 닦아야 할 만큼, 다시 배워야 할 만큼 초보의 단계로 돌아가지 말고, 이제는 이 모든 말씀들이 성숙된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성숙한 단계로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이 한 계단 한 계단 성숙하고 성장하고 그래서 주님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늘 새벽마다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루 중에 낮이라도 또 이렇게 말씀을 또 듣고 또 성경을 읽고 또 말씀 공부를 하고 또 신앙 안에서 이렇게 훈련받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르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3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여 장성한 자가 되어질 때까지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렇게 성숙한 장성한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늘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4절 말씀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의 신앙을 떠나버리거나 또 믿음 안에서 그 모든 믿음을 저버리는 배교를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된다. 그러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이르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자, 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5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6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자, 이 5절과 4절과 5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이 경고의 말씀은 뭐냐면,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받아들여서 복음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하늘의 은사를 맛본 사람들, 이 하늘의 은사를 맛봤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어지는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씀의 의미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체험한 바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성령의 은사들을 맛본 상태에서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에게 내세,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받아들여서 이 내세의 약속과 이 말씀에 대해서도 마음 가운데 확신을 했던 사람들이 만약에 타락하게 되면, 배교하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면 다시 새롭게 회개할 기회를 얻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4절, 5절, 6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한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가 마음 가운데 밝은 빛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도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많은 표적을 보면서 성령의 능력 안에 이 가룟 유다는 주님의 그 거룩한 능력을 보면서 주님을 따르며 공생애 3년 주님과 함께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사탄이 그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으면서 그는 마음에서 예수를 내버리는, 예수를 팔아먹는 그러한 죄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스스로가 그런 죄 가운데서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회개의 길을 걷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6절의 말씀처럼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 결국은 가룟 유다는 회개의 기회가 있었지만 이 역시 마찬가지로 다 소홀히 여기고 등한히 여기고 내버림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롭게 함을 얻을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말씀들을 통해서 초대교회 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빛을 받았으니 내가 비록 죽을지언정 이제 이 죽음 이후에는 우리가 2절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 확고한 말씀을 마음에 가진 자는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그 죽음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금 부활한다는 믿음을 가지고서 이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순교의 길이라도 마다치 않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비추어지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자가 되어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움 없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대로만 순종하면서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주님 앞에서 허물과 죄는 회개할 기회를 얻고, 그리고 하나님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사들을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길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결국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떠나서 배교하고 하나님 떠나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상태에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7절과 8절의 말씀에서 비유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7절에 보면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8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자, 이 7절과 8절은 비유적인 말씀입니다. 자, 여기 땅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자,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 즉 농부에게 쓰기에 합당한 그런 채소를 낸다면 이 사람은, 이 땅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만한 그런 좋은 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땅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그런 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 자주 내리는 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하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자주 내리는 비처럼 우리에게 흡족한 은혜를 내려주실 때 좋은 땅은 이 비를 잘 흡수함으로 많은 채소를 만들어내므로 그 농부가 기뻐하는 합당한 채소를, 열매를 만들어내므로 바로 그 땅이 그 농부로부터 아주 귀히 여김을 받는 그런 땅이 된다. 그러니 너희들은 신앙 안에서 좋은 땅이 되어야 한다. 열매 맺는 땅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흡수하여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많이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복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8절의 말씀에서는 만일 이 땅이 합당한 채소, 그 농부가 기뻐하는 채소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가시를 내고 엉겅퀴를 낸다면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은 농부로부터 그 땅은 버림을 당하게 되고 결국은 저주에 가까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 그 마지막은 모든 그 땅의 가시와 엉겅퀴를 다 불사름으로 아무 쓸모없는 땅이 돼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7절과 8절에서는 성도는 주인이 쓰기에 농부가 기뻐하실 만한 합당한 채소를 내야지 가시와 엉겅퀴를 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배우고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말 한마디 한마디, 우리의 작은 행실 하나하나가 가시와 엉겅퀴 같은 것이 아니라 정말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루를 사는 동안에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좋은 말이 되어야겠습니다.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살리는 말이 되어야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땅에서 나오는 좋은 열매, 합당한 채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가시와 엉겅퀴 같은 그런 말이 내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나의 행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로 칭찬받을 만한 아름다운 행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5장 11절로 6장 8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더욱더 성숙되어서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도록 더욱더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은사 안에 늘 충만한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좋은 땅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단단한 음식도 잘 소화해낼 수 있는 장성한 믿음을 가지고 늘 좋은 열매를 맺을 줄 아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삶이 더욱더 성숙하고 장성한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도 그것이 단단한 음식과 같아도 장성한 자에게는 단단한 음식을 먹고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헌신과 어떠한 충성을 우리에게 명하셔도 늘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한 모습으로 나아갈 줄 아는, 그래서 주님 앞에 더 충성된 삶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빛, 성령의 은사들을 가지고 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 자주 허락하시는 은혜의 비를 흡수하는 그런 영적인 삶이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의 삶, 신앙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단단한 음식도 잘 소화해서 우리 주님께서 명하신 말씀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여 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머리 숙인 성도들 위해와 저들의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